자, 구백오십사 번이야. 수열 십부터 마이너스 이십사까지가 순서대로 등차수열을 이루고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이 마이너스 구십일일 때 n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이 주어져 있어. 그렇지? 합이 주어졌으니까 여기에 합이지. 그러면 전체가 등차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부분 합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. 됐지? 자, 십하고 에이원하고 에이투하고 에이쓰리하고 쭉 가서 에이엔, 그 다음 마이너스 이십사야. 자, 근데 우리는 가운데 합이 마이너스 구십일인 거 아네? 여기 값이 얼마? 마이너스 구십일인 거 알아? 마이너스 구십일. 그러면 전체 합도 알 수 있겠네. 네, 마이너스 구십일에 십 더하고 마이너스 이십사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구십일 더하기 십 더하기 마이너스 이십사, 이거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사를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구십일 마이너스 십사. 그치? 그러면 더해버리면 오하고 백오네. 전체 합은 마이너스 백오네. 맞지? 자, 전체 합 마이너스 백오고, 그럼 이를 통해서 우리는, 그치? 첫 항과 끝항이 주어져 있지. 어디? 새롭게 만든 수열. 자, 우리는 에이원하고 에이엔에 대해서 십하고 마이너스 이십사를 추가했기 때문에 여기는 새로운 수열 비원, 비투, 비쓰리 쭉 가서 비의 n 플러스 일, 비의 n 플러스 이라고 하는 새로운 수열을 만들었고, 얘네가 새롭게 등차가 되는 상황이라고. 즉 우리는 비엔 플러스 이의 합의 값을 물어볼 거라고. 자, 그럼 에스엔이라고 하는 건 이분의 항수는 총 몇 개야? 여기 n개에다가 하나 하나 추가했지. n 플러스 이지. 이분의 항수 n 플러스 이에 초항은 얼마? 십, 끝항은 마이너스 이십사를 더했더니 그 값은 얼마? 마이너스 백오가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 n 플러스 이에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사지. 이분의 마이너스 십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십사니까 마이너스 백오가 되고, 약분을 해버리면 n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칠이 되니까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백오 약분은 되겠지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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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삼십오. 맞지? 이게 n 플러스 이가 돼버리면 n이라는 값은 이를 이항해버리면 십삼이 된다라는 거지. 따라서 n의 값은 얼마? 십삼이라고. 됐나? 됐지? 끝.